우리 한번 뜨거운 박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우리 시안이 아들 인사드려요. 제가 시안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곽성훈, 전소리 이 네 분에게 귀한 첫아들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안이를 통하여 이루실 그 하나님의 뜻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아이를 통하여 다시 오실 주님의 그 길이 예비되고 확장되고 온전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쓰임받는 아들, 하나님 나라의 일꾼, 천국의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평생 자라는 동안에 필요한 믿음도 주시고 말씀도 주시고 꿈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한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모에게 믿음을 주시고 가정에게 거룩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가문에게 하나님의 천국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미래의 꿈이 있고 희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발걸음마다 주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의 첫 발걸음이 천국 가는 그날까지 교회를 떠나지 않고 주님을 떠나지 않고 사명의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복이 있을지어다. 건강의 복이 있을지어다. 재물의 복이 있을지어다. 사명의 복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축복합니다. 선물 주겠어요?